하이하이하이, 안녕하세요, 별성입니다. 여러분, 웹툰 많이 보시나요? 아, 저는 굉장히 많이 봅니다. 여러 장르의 웹툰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보는 몇 가지 웹툰을 소개해드릴까 하고 찾아왔습니다. 우선 네이버 웹툰의 월요일 웹툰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웹툰 추천 월요일 편! 그 첫 번째 주자는 부동의 1위 신의탑입니다. 신의탑은 시우 작가님의 데뷔작으로 판타지 액션 웹툰으로 주인공 밤이 탑이라는 걸 오르면서 성장하면서 높은 랭커들을 하나하나씩 쓰러뜨리는 맛에 보는 웹툰입니다. 주인공 25번째 밤이 여러 동료들을 만나 그 동료들과 성장하며 탑을 오르며 각자의 목표를 충족시키기 위해 탑을 오릅니다. 작화부터 스토리까지 뭐 하나 모자란 게 없는 대박 작품입니다. 두 번째 웹툰은 윈드브레이커입니다. 윈드브레이커는 조영석 작가님의 데뷔작으로 자전거를 주 소재로 삼은 스포츠 웹툰으로 주인공들의 엄청난 라이딩 스킬 등으로 연재 초반 등장인물 홍유빈의 라이딩 스킬인 홍유빈 브레이크를 따라하는 사람들이 생겨날 정도로 엄청난 혁명을 일으킨 작품입니다. 자신이 스포츠를 좋아한다, 특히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은 꼭 강추드리는 작품으로 네이버 웹툰 4대 고 중 한 명인 조자연이 주인공으로 나와 작품 내 인물들 간의 갈등과 연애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물론 그건 덤이고요. 정말 라이딩 스킬 짱이에요. 세 번째 웹툰은 니편내편입니다. 믿고 보는 미티 작가님의 웹툰으로 평소 작품들이 용두사미라는 아쉬운 평이 있는데, 하지만 지금까지 연재하신 웹툰들이 모두 대박을 터뜨린 만큼 이번에도 믿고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셀카를 같이 찍는 것만으로 셀카를 찍은 상대를 조건 없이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으며, 반대로 사진을 지우면 그 사람이 나를 증오하게 됩니다. 그것도 세상에서 가장 증오하게 돼버리죠. 그런 대박 물건으로 점점 힘이 센, 즉 권력이 높은 대단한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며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웹툰은 이것도 친구라고입니다. 재하 작가님의 데뷔작으로 고등학생 친구들의 일상 웹툰으로 고등학생들의 파란만장한 청춘 라이프를 느낄 수 있는 작품. 작품의 인물들의 스토리 하나하나에 몰입이 되는 웹툰입니다. 여러분, 대부분 고등학교 생활을 했을 것이고 할 것인데요. 고등학생들끼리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나면서 그들끼리 그 일을 풀어나가고 우정이 돈독해지는 그런 웹툰입니다. 이렇게 설명하니까 뭔가 청춘 드라마? 그런 것 같은데 여튼 그런 거 아니고 일상? 개그맨에 가까운 웹툰입니다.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